예, 언제나처럼 오늘 하루 중에 정치 뉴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함께 생각해보는 뉴스 인앤아웃으로 시작할 텐데요. 오늘도 저를 비웃고 있는 이우영 아나운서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우영입니다.
아, 비웃으니까 좋아요?
네?
비웃으니까 좋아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네?
아닙니다. 네.
오늘 보자 보니까 봄은 봄이다. 그죠?
네.
예. 뭐 봄에 벚꽃도 좀 보고 가고 그랬어요. 보러 가고 그랬어요?
일만 했습니다.
원래 그렇게 삭막하게 살아요?
네.
원래 성격이 삭막한 성격인가 보죠?
성격은 너무 활발하고 그리고 참 밝은 사람인데 일을 하다 보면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런 걸 전문 용어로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아니요.
자화자찬.
아니요.
뭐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
아니에요. 아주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지금 굉장히 좀 사안을 모든 걸 부정적으로 바라본다는 걸 여러분도 다 느끼셨을 텐데요.
아니,
<laughs> 아, 계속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사람이 참 낙천적이고 <laughs> 긍정적이라고 하시던 게, 네.
아니, 사람은 항상 바뀌어요.
네. 제가 바뀐 게 아니라 이제 앵커님께서 바뀌신 거네요.
제가요? 나는 안 바뀌어요.
네. 말을 바꾸신 거네요. 말을.
말도 안 바꿔요, 내가.
네. 네.
내가 누구처럼 뭐 정치 하나 내가 말 바꾸게? 에이, 그런 거 아니죠. 오늘은 그렇게 입으니까 안 더웠죠.
덥습니다.
제가 여름 양복을 입는 시기가 항상 28년 동안 항상 언제인지 아세요? 중간고사가 시작되는 주. 그때 항상 그러는데 다음 주에 중간고사거든요. 다음 주부터. 오늘은 좀 덥네. 근데 이거 입으니까. 예. 그래요. 어쨌든 좀 여유를 갖고 이 세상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이렇게 젊은 사람이니까.
시작 전에 칭찬을 들으시니까 오늘 좀 표정이 많이 유해지셨네요.
아, 그럼요.
네.
아주 낙천적이 됐어요.
네.
사람은 항상 변하는 거라고 그랬죠?
네.
예. 그래요. 예. 야, 참. 그리고 <laughs> 지금 웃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심각한 시기예요. 어떤 시기죠, 지금이? 너무 좋아하는 시기? 그게 아닙니다. 지금은 어떤 시기냐면 지난주 화요일부터 청취율 조사 기간입니다. 예?
지난 화요일부터.
지난 화요일?
네. 지난주가 아니라.
아니, 지난 화요일, 엊그저께.
네. 네.
예. 아니, 내가 지난 화요일이라, 너 언제 지난주 화요일이라고 했어요?
정정이죠. Zoo가 붙으셨네요.
이제 막, <laughs> 수가, 이제 막 시비도 거네요.
Zoo. 네. 동물원 할 때 zoo가 붙으셨습니다. 네. 네.
예.
<laughs>
근데, 아, 참. 근데 내가 이 나이가 들면 어디까지 얘기했지? 이거 처음부터 다시 얘기해야 돼요.
청취율 조사 기간입니다.
아, 청취율 조사 기간인데, 지난주가 아니라, 내가 지난주라고 안 그래 또 지난주라고 나오잖아요.
네.
지난 화요일부터 이제 청취율 조사 기간인데, 여러분 지역번호 02, 지역번호 02로 오는 전화를 딱 받으세요. 딱 받아가지고, 아, 저 어제 어떤 방송 들으셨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딱 기억해 주셔야 할 게 첫째 YTN입니다. YTN. 예, YTN. 그 다음에 그게 가만히 있어봐. 신율일 거예요. 아마 신율의 뉴스 정면 여기까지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승부까지 기억해 주시면 더 좋은데 승부만 기억해 주시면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 YTN 뉴스 정면 승부. 제일 중요한 거 YTN의 신율의 뉴스 정면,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저희가 커피 쿠폰 또 드리니까요. 우물정 0945 샵 094로 문자 보내주시면 청취율 조사 기간에 커피 쿠폰 드립니다. 자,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유료 문자입니다. 아, 그리고 2707번님이 이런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전 탁송기사입니다. 오늘 낮방송에서 시청자 문제가 있었는데 객관식 보기가 1번 환율, 2번 신율이었어요. <laughs> 운전하다 빵 터졌습니다. 저도 지금 엄청 터지고 있는데요. 예, 근데 운전 중이라서 문자를 못 보냈는데 문제 정답 1번 환율입니다. 청취율 조사 신율의 정면 승부 맞죠? 정면 승부가 아니고 뉴스 정면 승부인데요. 신율의 뉴스 정면까지만 YTN 기억해 주시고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프로그램 담당 PD한테 이분 정답 처리하라고 제가 말씀을 전할까 생각 중입니다. 어쨌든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제가 요새 환율은 계속 오르는데 이 신율의 뉴스 정면 승부도 이게 좀 쭉 올라가야 되는데 말이에요.
신율의 청취율도 올라가야겠죠?
맞아요.
네.
예. 여러분 보셨지? 이 젊은 사람이 이렇게 건방을 떨면 안 돼요.
아니, <laughs> 뭐 어디가 건방이죠?
아주 태도도 건방지고, 아, 참, 이거 큰일이네.
<laughs> 어디가 건방이죠?
아, 이제 내가 건방을 좀 떨어야지.
네. 네.
오늘 어떤 얘기부터 해볼까요?
네, 여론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 그러고 보니까 총선이 끝났으니까 이제 여론조사도 나오네요. <laughs> 네, 자, 지난 15일부터 17일 전국
한동안 쉬었죠? 예.
만 18세 이상 남녀 1,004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전국 지표조사입니다. 윤 대통령의 국정운영에 대해서 긍정평가가 27, 잘못하고 있다, 부정평가가 64%였는데 긍정평가가 2주 전에 비해 11%포인트 내린 거고요. 부정평가는 9%포인트 올랐습니다. 국정운영 신뢰도는 신뢰한다 응답이 2주 전 조사보다 9%포인트 하락한 31%, 신뢰하지 않는다 응답이 9%포인트 상승한 65%로 나타났습니다. 정당 지지도도 살펴보면 국민의힘이 32, 더불어민주당 32, 조국혁신당 13, 개혁신당 4, 새로운 미래와 녹색정의당이 1% 순이었습니다. 이전 조사 때에 비해서 국민의힘이 7%포인트가 하락했고요. 민주당은 3%포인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이번 총선 결과에 대한 평가로 야권의 의석수가 예상보다 많았다는 응답은 40%, 여권의 의석수가 예상보다 많았다는 응답은 28%로 조사가 됐습니다.
차기 국회 우선 과제로는 경제정책이 45%로 1순위에 꼽혔고요. 이번 조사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이용한 전화면접 방식으로 이뤄졌습니다. 응답률 14%고요. 표본오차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여론조사에서 눈에 띄는 점은 대통령 지지율이 이전에 비해 11%포인트나 떨어졌다는 거고요. 또 이전 조사에 비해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7%포인트나 하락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지지율은 민주당과 동일한 32%가 나왔다는 겁니다. 총선 참패 이후 나온 이번 여론조사 결과 어떻게 보시나요?
예, 아주 좋아요. 그렇게 성의 있게 질문을 해야죠. 예. 이게 지금 있잖아요. 여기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이 지지율 조사에서 제일 무겁게 움직이는 게 한국갤럽 같은 데서 조사하는 유권자의 주관적 이념 지형, 이런 것들은 제일 무겁게 움직입니다. 잘 움직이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무거운 게 뭐냐면 정당 지지율이에요. 그리고 제일 가볍게 움직이는 게 뭐냐면 대통령 지지율이거든요. 왜냐하면 이건 사실은 대통령은 노출 빈도수가 많기 때문에 더군다나 그런데, 자, 이번에 아까 모 언론사, 메이저 언론사의 기자가 야, 이거 27% 나왔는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라고 저한테 이제 멘트하려고 전화를 했어요. 근데 제가 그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뭐냐면 실제로 이 대통령 지지율 전 이렇게 추락할 거라고 예상을 했고 여러분한테도 제 기억으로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게 왜 제가 예상을 했냐. 그분이 오신 게 아니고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결과예요. 뭐냐면 지금 뭐 5.4%포인트 차이가 뭐 득표율 차이가 있다 뭐 해도 일단 지지율 격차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지지율 격차 아니라 의석수가 엄청나게 차이가 났잖아요. 이러면 실제로 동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지지율 당연히 20%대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11%포인트 떨어졌잖아요. 그죠? 이건 당연한 결과예요. 참패의 당연한 결과인데, 자, 그러면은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 제가 볼 때는 늦어도 좀 길게 잡아도 2주 정도 지나면 대통령 지지율이 다시 30% 초중반대로 다시 돌입을 해요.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너무 급락을 했을 뿐만이 아니라 지금은 총선 결과에 대한 여론의 동조 현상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데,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정당 지지도도 사실 당연히 동조 효과 때문에 국민의힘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요거 제가 볼 때는 이 지지율도 2주 이내로 다시 올라갈 거라고 보는데, 저는 사실 여기에서 이 주목하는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뭐냐면 선거 관련 여론조사 영향력도 여기 있었거든요. 근데 영향을 미쳤다가 36%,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가 56%예요. 근데 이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근데 이건 정답을 고르는 여론조사나 마찬가지예요. 사실 문항이나. 왜냐하면 여론조사가 영향을 미쳐서 내가 투표했다 이렇게 되면 좀 많이 흔들리는 유권자라는 인식을 주기 때문에 나는 내 결정에 여론조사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이렇게 답을 하는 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 제가 여기서 좀 주목하는 건 선거에 영향을 미쳤던 요인입니다. 물가 등 민생 현안이 30%예요. 예? 정부 여당 심판론 20%. 이 합하면 이게 50%거든요. 그런데 이거에서 제가 딱 주목한 게 뭐냐면 대파 논란입니다. 이른바. 이 대파 논란이 물가 등 민생 현안을 상징하는 문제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제대로 제때 수습하지 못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대통령실은 굉장히 심각하게 돌이켜 봐야 될 거라는 생각이 납니다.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 더. 선거 결과 평가. 야권의 의석수가 예상보다 많았다가 40%, 여권의 의석수가 예상보다 많았다가 28%예요. 예? 야권의 의석수가 예상보다 많았다가 40%라는 건 뭐냐면 많은 분들이 야당에게 투표를 던졌을 가능성이 있지만 표를 던진 분들도 놀랐다는 거예요. 아, 이게 결과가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수치는 누가 또 눈여겨봐야 되냐 하면 민주당이 잘 눈여겨봐야 합니다. 왜? 이 지금 놀랄 정도로 이렇게 돼 있는데 본인들이 승리, 완승에 도취해서 상당히 무리하게 될 경우에는 거기에 대한 역풍도 만만치 않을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반드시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자, 다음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겨웠어요? 지금 내 얘기가 지겨웠어요?
네? 아니요, 왜요?
지겨운 눈이었는데?
그럴 리가요.
아니에요.
네, 지금 눈빛 다시 봐주시겠어요?
아, 지금은 또랑또랑하네.
네. 자, 국무총리와 대통령 비서실장 후임 인선이 예상보다 늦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총선 패배에서 나타난 민심 이반을 수습하고 반등의 계기를 마련하려면 인적 쇄신 카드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이들, 이 국정 투톱을 어떤 얼굴로 내세울지가 관건인데요. 윤 대통령이 이르면 이번 주 후반에 인선을 단행하고 다음 주 본격적으로 공개 일정을 재개하는 방안이 유력하게 검토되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윤 대통령은 공개 일정을 잡지 않았고요. 총선 끝난 이후 8일째 오늘까지 대외 행보를 조금 자제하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필수적인 외교 안보 일정만 간간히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대신 물밑에서 여러 채널을 통해 인적 쇄신 등과 관련한 의견과 건의를 듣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틀 전에는 홍준표 대구시장과 비공개 만찬을 했고요. 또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 국민의힘 장제원 의원을 각각 총리와 비서실장으로 추천받은 사실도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우선 대통령은 비서실장 인선부터 단행해서 대통령실 정비를 서두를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야권 인사인 박영선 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과 양정철 전 민주연구원장을 각각 총리와 비서실장 후보로 검토하는 보도가 나온 뒤에 정치권 요동을 쳤죠. 대통령실이 이에 대한 입장을 밝히는 과정에서 인사 난맥상 비선 개입 의혹 지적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지금 비서실장 후보군으로는 국민의힘의 장제원 의원과 양정철 전 원장 그리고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의 이름도 오르내리고 있고요. 비서실장 인선과 더불어서 대통령실 최선임 수석인 정무수석 교체를 검토 중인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신임 정무수석의 경우 황상무 전 수석의 사퇴로 공석인 시민사회 수석실 조직도 관할하게 하면서 체급을 올리는 방안이 진지하게 고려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국회 임명동의 절차를 거쳐야 하는 총리 후보로는 김한길 위원장 등이 거론되고 있고 앞서서 말씀드린 바시피 박영선 전 장관 역시 거명된 바 있습니다. 양정철 박영선 기용설에 대해서 대통령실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파장은 더 커지는 분위기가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의 공식 입장은 검토조차 안 했다 이런 입장이긴 한데요. 이후에 다시 또 거론되는 인사들은 또 보수권 인사들입니다. 이 소식 뉴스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검토했다라는 소식도 나와요. 이러니까 이게 난맥상이거든요. 검토를 했지만 결정된 바는 없다. 그리고 뭐 어떤 쪽은 검토된 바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박영선 전 장관은 너무도 중요한 시기여서 협치가 긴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리고 갑자기 일찍 들어오잖아요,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박영선 전 장관도 뭐 그렇게 나쁜 카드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민주당의 입장에서 볼 때는 반대하기도 뭐하고, 왜? 그렇다고 해서 적극적으로 협치다라고 얘기하기도 힘든 부분이 이분이 사실은 친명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아마 카드를 던졌을 거라는 생각은 드는데 저는 딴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대통령실이 요새 얘기가 자꾸 이게 여기서 나오는 얘기 다르고 저기서 나오는 얘기 다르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의대 정원 문제로 대통령이 50분간 담화를 했는데 그 담화에 그래서 담화 듣고 나서 2,000명 계속 가나 보다. 그런데 좀 있다가 대통령이라서 아 우리가 뭐 숫자에 집착하는 건 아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얼마 전에 그 지난 화요일이었죠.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대통령이 이제 아 정말 우리의 국정 기조는 참 이렇게 올바랐는데 그것이 국민적 공감을 얻지 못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 야 이거 왜 이거 좀 죄송하다는 얘기 안 나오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또 4시간 후쯤 해가지고 또 대통령에서 죄송하다고 나오고 이렇게 사실은 이 메시지 관리가 안 된다라는 측면이 저는 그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대통령 비서실장은 누가 되느냐? 저는 그거는 대통령 비서실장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일하고 싶은 사람과 일하면 돼요. 이거는. 근데 총리는 뭐냐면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국민들에게 보여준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조금 생각은 깊이 해야 하는데 뭐 여러 사람의 얘기를 듣는 게 중요하겠죠. 뭐 홍준표 시장 얘기도 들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듣고 결정을 잘 해야 될 겁니다. 예.
네. 자, 다음 소식 국민의힘 관련 소식 살펴볼 텐데요. 총선 참패 일주일째 국민의힘이 혼돈을 겪고 있다, 이런 소식입니다. 윤재옥 원내대표가 당대표 권한대행으로서 초선 당선인 또 원로 등의 의견을 두루 들으면서 수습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여당이 내놓은 건 실무형 비대위를 구성한 뒤에 전당대회를 통해 새 대표를 선출하자, 이런 일정 정도에 불과한데요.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사퇴 이후 구심점을 잃은 여당 전체가 좌표를 설정하지 못한 상태에서 표류하고 있다, 이런 지적이 나옵니다. 여기에 또 대통령실과 당, 정부를 아우르는 인적 쇄신의 필요성이 제기가 되고 있지만 새 국무총리, 대통령 비서실장을 둘러싼 용산발 인선 혼란까지 더해지면서 여권의 난맥상만 더 드러나는 모습인데요. 당 내부에서도 수도권 당선인 또 비주류를 중심으로 정신 못 차렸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초선 당선인이 언론과의 통화에서 당도 용산도 정말 지리멸렬하다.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은데 앞으로도 정신을 차릴 생각이 있는지 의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또 다른 수도권 당선인의 경우에는 당이 한가해 보인다. 영남에서 당선된 분들은 선거가 왜 어려운지 하나도 몰라 한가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당정이 해병대 채상병 사망사건 수사 외압 의혹 진실규명, 김건희 여사에 대한 논란에 대한 사과 등 후속 조치를 바로 진행하고 총선 패배 원인을 제대로 규명해야 한다, 이런 의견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해서 국민의힘으로 옮겨서 총선 출마했다가 낙선한 이상민 의원의 경우에는 채상병 건은 실체 규명을 해야 한다. 김건희 여사 명품백 사건도 대통령이 사과해야 한다. 자꾸 질질 끄니까 이게 누적이 돼서 큰 화를 자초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신동욱 당선인 서초을에서 당선이 됐는데요. 백서를 빨리 만들어야 한다. 패배도 시간이 지나면 합리화하고 현실에 안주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물론 이런 지적들에 대해서 당이 할 일을 차분히 하고 있다, 이런 반론도 있는데 이는 주로 지도부나 영남권 인사들의 의견이라고 합니다.
자, 국민의힘이 총선 참패 이후 수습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위기 속에 한 목소리로 모아진다기보다는 여당 내에서도 또 당정 간에도 다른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이 소식 뉴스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백서를 빨리 만들어야 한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백서는 지금 못 만들어요. 이게 어느 정도 데이터가 나와서 제가 백서 <laughs> 만들어봐서 알거든요. 백서는 보통 한 8월 정도에 나옵니다. 8월 정도까지 나오는데 8월 정도에 나오는데 이거는 백서를 지금 만들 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지 제가 좀 충고를 하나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초선이든 재선이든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지금 당선, 그러니까 자기는 당선됐다 이거죠. 지금 기분 제일 좋을 때예요. 오버하지 마십시오. 오버하면 사고 납니다. 지금 이 중구난방으로 막 발언하다가 사고 날 확률 높거든요. 이거 제가 좀 냉정하게 지적하고 싶어요. 지적은 좋습니다. 지적은 좋은데 일단 지적하기 이전에 사실 본인들에 있어서의 일단 본인들을 좀 돌이켜볼 필요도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낙선자들의 얘기를 듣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 당선자들 백날 얘기 떠들어봤자 이거 별 의미 없다고 봐요. 전 낙선된 분들을 모아서 이분들의 처절한 그 외침을 그걸 기록으로 남겨서 그 이후에 이런 잘못을 다시 반복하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만일 영남 쪽에서 또 당권이 나오면 이거는 이 영남 자민련이라는 얘기 들을 확률이 되게 높아집니다. 제가 볼 때는 이런 점들도 국민의힘에서 좀 자신들이 어떻게 비춰질 것인가도 잘 생각해서 이 당권 경쟁도 마무리를 하기를 바랄 뿐입니다. 예.
네. 자, 다음 소식입니다. 21대 국회가 한 달여 남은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이 각종 쟁점 법안 처리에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채상병 특검법은 물론 전세사기 특별법과 제2양곡법, 이태원 특별법 처리에도 팔을 걷어붙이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이번 총선에서 강한 정권 심판 여론을 확인한 만큼 이참에 여권이 설정해놓은 거야의 입법 독주 프레임에서 벗어나겠다는 판단이 깔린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제2양곡관리법 개정안을 국회 본회의에 직회부하는 안을 사실상 단독으로 의결을 했습니다. 지난해에도 이제 양곡관리법 개정을 추진했는데 대통령 거부권 행사로 법안이 폐기되자 개정안을 발의를 했고요. 또 가맹점주의 가맹본사 대상 단체 협상권 보장 내용을 담은 가맹사업법 개정안도 다음 주 정무위 전체 회의에서 본회의 직회부 절차를 밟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본회의에 이미 올라가 있거나 직회부한 법안들을 21대 마지막 국회인 5월 임시국회에서 처리한다는 게 민주당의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거부권 행사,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국회에 돌아온 이태원 참사 특별법 역시 5월 국회에서 재표결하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압승을 거둔 민주당 각종 입법안에 대해 강하게 추진한다 이런 방침인데요. 계속해서 이제 여소야대 정국인 상황에서 이미 거부권 행사를 상당히 많이 한 대통령이 또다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좀 재밌는 측면이 하나 있는 게 5월, 그러니까 21대 국회에서 이런 거 다 처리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22대 국회에서도 자신들이 처리할 수 있어요. 뭐 의석 차이 그렇게 크게 안 나니까. 그런데 왜 그러면은 지금 5월 달에 처리할까? 이게 궁금해지거든요. 근데 저는 그 해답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지금 자신들이 완승을 했기 때문에 이 기세를 몰아붙여서 정권을 좀 더 기를 좀 눌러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밀어붙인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 뭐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5월 언제냐에 따라서 재의가 이루어지는 게 22대 국회가 그러니까 이게 이 국회가 바뀌면 그건 법률적 검토가 필요하거든요. 21대에서 이 한 걸 거부권 행사했다. 그럼 22대에서 21대 국회에서 처리했던 법안을 대통령 거부해서 22대에서 다시 하느냐. 법률적 검토는 좀 필요하다고는 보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여당 내부에서 이탈표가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 하면 21대든 22대든 21대는 이제 떨어진 분들이 좀 있을 거고 22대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의 임기보다 국회 임기가 더 길거든요. 의원들. 이렇게 되면 약간 전열이 흐트러질 가능성이 있다. 이거를 대통령실에서 잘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대부분의 사안에 있어서는 대통령과 저는 호흡을 같이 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씀이 있죠. 대통령 힘 빠졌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임기 마지막 날 11시 59분 59초까지는 힘이 막강한 게 대통령이고 정치인들은 그걸 알고 있을 테니까요. 여기까지 하죠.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우영 아나운서였습니다.